인간의 몸은 육십 퍼센트의 물로 채워져 있습니다. 이 물은 우리 몸에 있는 영양소의 흡수를 도와주고 필요 없는 성분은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우리는 하루 평균 이 리터의 물을 마셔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은 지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지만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물은 이 점 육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다행히 만년설과 빙설이 녹으면서 우리에게 물을 공급해주고 있지만 지금 지구온난화와 물의 오염, 낭비로 인해 지구 곳곳에서 물 부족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. 따라서 지금부터라도 우리 후손들이 물 부족으로 힘겨운 생활을 하지 않도록 양심적인 행동을 실천할 때입니다. 저 최희원은 오늘부터 세수, 양치를 할 때 물을 받아서 사용해서 불필요한 물 낭비를 줄이도록 노력할 것을 약속합니다.